엄태웅 씨의 결혼식, 이 새신랑의 모습 정말 행복하고 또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연예계 선후배 동료 스타들이 빠질 순 없겠죠. 엄태웅 씨의 결혼식장 하객으로 찾은 스타들의 모습을 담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배우 엄태웅이 발레리나 출신 윤혜진 씨와 칠 개월여의 열애 끝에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구일 오후 서울 여의도의 한 호텔에서 엄태웅의 결혼식이 진행됐는데요. 보타이에 블랙 턱시도를 차려입고 해맑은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선 새신랑 엄태웅. 짧고 굵은 결혼 소감 한마디에 취재진들의 장난스런 야유를 사기도 했는데요.
아, 저기 이렇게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예, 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임신 삼 개월인 예비 신부를 배려해 비공개로 진행된 예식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스타 하객들이 찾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결혼식의 첫 손님은 독특한 헤어스타일에 선글라스로 멋을 낸 가수 윤종신이었는데요.
일단 아내의 말을 거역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거역하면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거역하면 곧바로 징벌이 내리기 때문에 예, 절대 거역하지 말고 어, 재수 씨가 하자는 대로.
갈색 코트로 멋을 낸 배우 정만식은 씁쓸하다는 솔직한 발언을 남기면서도 친구 엄태웅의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뭐 일단 결혼 축하드리고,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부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준비를 했고요. 준비하는 동안에 굉장히 씁쓸했고 제가 속상했습니다.
아, 왜 씁쓸하셨어요? 왜요?
나도 빨리 가야 될 텐데 준비가 여러모로 안 되고 있어서.
선글라스에 근사한 수트 차림의 박중훈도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고요. 홍진경은 초미니 가죽 패션으로 모델 포스를 뽐내 이목을 끌었습니다. 노총각 유해진은 노타이에 블랙수트 차림으로 결혼식장을 찾았고요.
예, 그 태웅아, 어, 음, 축하하고 어, 아들, 딸 낳아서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가수, 배우들뿐만 아니라 온몸으로 축하를 전한 산악인 엄홍길 대장의 발걸음도 시선을 모았습니다.
산에 그 좋은 정기를 새해 들어서 또 줄 테니까 기운을 받아서 우리 엄태웅 태웅이가 올해 진짜 건강, 행복, 사랑이 진짜 막 용솟음 중에서 치솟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또 다른 결혼 선배죠. 그레이 수트로 멋을 낸 황정민도 축하 멘트를 잊지 않았는데요.
네, 태웅 씨, 그 아무튼 행복한 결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잘 사시, 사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머플러로 멋을 낸 국민 배우 안성기도 축하 메시지를 남겼고요.
예, 어, 우리 뭐 두 분이 다 영화 또 무용계 아주 어, 뭐 많은 활약을 하시는 분들이고 결혼을 하고도 또 많은 활, 활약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애도 예쁜 애들 낳고요. 예, 잘 살길 바랍니다.
나란히 결혼식에 참석한 이선균과 박희순은 결혼 선배로서 엄태웅에게 진솔한 조언을 남겼는데요.
사고 친 만큼 그 <laughs> 예, 멋지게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태웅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행복하길 바란다. 어, 빨리 현실을 받아들이고 좀 편해진다. 어, 행복해라. 예.
단아한 코트 차림으로 식장을 찾은 고아라는 뱃속의 아이에게도 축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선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도 어, 너무 축하한다고 전하고 싶고요. 태웅 오빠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시크한 모습으로 등장한 이효리는 선글라스에 스타일리시한 패션 센스로 눈길을 끌었고요.
어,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고 태웅 오빠가 또 개들을 많이 키우잖아요. <laughs> 네. 결혼 후에도 잘 키웠으면 좋겠네요.
유부녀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눈부시게 빛난 한채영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네, 태웅 오빠, 태웅 오빠랑 네. 신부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엠씨 강호동과 김종민이 나란히 등장했는데요. 특히 일박 이일의 멤버 김종민은 최근 허리 디스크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에 참석해 남다른 의리를 과시했습니다.
그 이천십삼 년 계산형 우리 너무나도 멋진 남자 태웅이가 아, 결혼도 하고 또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운 애기도 태어날 거고.
예. 맑음이까지.
예, 우리 태웅 씨가 이천십삼 년 계산년의 주인공이 되길 바란다. 결혼 지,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
축하해요.
어.
아, 제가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어, 태웅이 형을 대신해서 태몽까지 제가 아,
예. 예.
네.
꿨습니다.
어떤 태몽이었나요?
사과를 이렇게 먹는.
네.
예, 그래서 꿈을 찾아봤더니 근데 태몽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럭셔리한 퍼 장식이 돋보이는 재킷으로 멋을 낸 김주영은 친구 엄태웅에게 기특하다며 농담 섞인 멘트로 눈길을 끌었고요.
네, 어, 친구지만 정말 저희 중에 막내 같은 친구라서 결혼하는 게 굉장히 기특하고 눈물이 날 것 같은 엄마 같은 마음이 드는데 <laughs> 너무 축하하고 신부도 정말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연예계 대표 잉꼬 부부 김승우, 김남주도 결혼식장을 찾아 엄태웅에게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네.
네, 뭐 열심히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한 말씀만.
네, 예쁜 아가 낳고
네.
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소천사 에릭은 밝은 미소로 엄태웅 커플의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태웅이 형 축하해요. 예, 어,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식 축가를 맡은 성시경은 떨리는 마음으로 결혼식장을 찾았고요.
축하 때문에 지금 떨려요. 축하해요.
김정은은 black and white 패션으로 화려하게 빛났습니다.
엄태웅 씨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신부가 너무 아, 아름다우신 것 같은데 아름다운 신부랑 행복하게 잘 사세요.
국민 첫사랑 수지도 결혼식장을 찾았는데요.
네, 엄태웅 선배님 드디어 결혼 축하드리고요. 어, 행복하게 알콩달콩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스타객들의 축하와 축복 속에 웨딩마치를 울린 엄태웅은 인도네시아 발리로 신혼여행을 떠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행복한 결혼 생활 기원하겠습니다.